네, 꽃율한입니다. 네, 오늘 할 거는요. 아이고, 잠시만 뿅 할게요. 뿅. 아, 네. 오늘은 스케치북만 준비해주세요. 다음 물감, 파스텔 중요하고요. 오늘의 주제는요. 네, 잠시만요. 이걸 할 거예요. 엄청 예뻐요. 이걸 그릴 건데요. 네. 우선 붓을요. 이 붓을 준비해 주시고요. 아이고, 죄송하고요. 이걸 준비해 주세요. 이런 식으로 준비해 주시고요. 아무래도 그게 필요한데, 잠시 뿅 할게요. 네, 이제 이걸 교정을 했고요. <laughs> 우선은 보여드리면서 하도록 할게요. 저는 여기가 살짝 들어와요. 여기 보면 이 색깔을 어떻게 만들었냐면, 네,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분홍색 이 색깔하고요. 자주색하고 이걸 섞으면요, 이 색깔이 나오는데요. 우선은 한번 공개하도록 할게요. 우선은요, 네, 이 부분만 잘 따라해. 이렇게 콕 찍어주세요. 이렇게 됐죠? 네, 이렇게 됐어요. 아, 너무 움직이지 마시고요. 좀 연한 것도 있어야 하잖아요. 너무 따라오지 말라니까요. 너무 많으면 안 되잖아요. 이 색깔도 좀 써줘야 돼요. 분홍 색깔. 네, 죄송합니다. 재채기를 좀 했거든요. 이거를, 네, 이걸 섞으면 안 되거든요. 이거 제가요, 잘, 이 망가진 붓으로 이걸 섞어주시면요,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잘 섞어주시고, 이것도 잘 섞고. 이렇게 해서 여기 물에 좀 담가주시고요. 이거 튀겼다. 괜찮아요. 분홍색을 이번에 쓸 거예요. 분홍색이 너무 좀 그러면요, 한번 콕 찍어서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요. 그럼 이런 색깔이 나와요. 이렇게. 이런 색깔이 나와요. 지금 비교가 되는데요. 그래서 여기 부분은 잘해야 돼요. 자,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. 자, 이거를 섞습니다. 이 파스텔도 이것 좀 찍어주세요.
네.
이걸 이렇게 해줍니다. 이걸 일일이 다 콕콕콕 찍어서 해주세요. 그래야 이게 벚꽃 무늬가 잘 나거든요. 아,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. 전체가 나오잖아, 그럼. 이렇게. 지금 하고 있는 부분만 찍어주세요.
네.
그럼 감사합니다. 이렇게 색깔을 조금 진하게 하려면요, 여기 좀 찍어주세요. 여기 있는 거를 여기다 살짝만 해주시면요, 이게 이렇게 돼요. 저희가 원래 셀카봉으로 하려고 하는데 셀카봉이 무거워서 동생이 잘 못 들어서 이걸 이렇게 손으로 하고 있어요. 이렇게 됐죠? 이건 제 손만 해요. 네, 좀만 위로 올려주시겠어요? 이게 묻을 수가 있어서.
이렇게요?
아니, 이 스케치가 다 나와야 돼요.
잠시만요.
너무 흔들리는 것 같은데요?
네. 떨려가.
살짝 이게 좀 미끌미끌하지 않으면요, 물에 살짝 좀 묻혀주세요. 그럼 이렇게 빛이 좀 나요, 광이. 그러면 이거를 이따가 이건 마르기 때문에 이건 그냥 이렇게 그냥 묻으셔야 돼요. 저는 그냥 있는 대로 콕콕 찌르면 돼요.
이거 주제가 혹시 벚꽃나무예요?
어차피 올릴 거라 상관없는데요. 네, 이 주제는 이따가 말씀하려고 그랬는데요. 벚꽃나무로 할 건데요. 이분이 지금 짜증나게 말해가지고 쓸데없이 그거 왜 말하지? 기대 반발 이렇게 해줘야지 좋아. 네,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, 머리띠는 빌려줬잖아. 여기 꽃, 여기 할 때 여기 붓 보면은요, 이렇게 살짝 붓이 왠지 머리카락처럼 보이니까 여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콕콕 하는 거예요. 솔직히 미술 잘 하시는 분들은 다 원래 이렇게 하겠지만요. 미술을 잘 안 해본 사람들은 이거 이렇게 하는지 잘 몰라요. 네. 우선 첫 번째는 진하게 해야 이게 나중에 예쁜 색깔이 나와요. 여기 부분도 해주세요. 찍어주실래요? 여기 부분만. 여기도 살짝 해줘야 이게 좀 예뻐 보여요. 이번엔 노래를 안 넣을 거예요. 넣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동영상 편집도 하거든요. 자, 얼른 하고 싶으죠? 그러면요, 붓을 이 정도만한 걸 골라서요, 이렇게 좀 물을 좀 빼주세요. 이렇게. 얘 살짝 이상하죠? 그죠? 이게 길다 물이 이렇게 내려오는 것 같죠? 그러면요, 이렇게 해서 갈색을 좀 해주고 이쪽에 했죠? 여기 좀 잘 찍어주세요. 이렇게.
아까 거하고 좀 틀려도 좀 <laughs> 괜찮을 거죠? 네. 너무 움직이시면 이게 팔이 빨리 아파져서 그냥 좀 가만히 가만히 해서 하시면은 팔이 별로 안 아프셔요. 네. 하늘색을 좀 짰어요. 이것도 제가 원래는 이렇게 콕콕콕콕 해야, 이렇게 해야 예쁘거든요. 저는 지금 두 번이나 똑같은 걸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힘드신 것 같아요. 그죠?
네.
이게 마지막이에요. 하늘색만 칠하면요, 이게 끝나요. 그러니까 좀만 참으세요. 뭐 하세요? 그릴을 꼭 찍으셔야겠어요? 그렇게 하시면 더 팔만 아프시니까. 지금 여기 찍고 계시죠?